사실 그 죽지 않기 때문에 공포감을 주는 거거든요.
깜짝 놀랐었잖아요.
좋은데요.
자, 또 준비하고 있어요.
네. 벽 끼고 있다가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펄스!
또 지금 지금 벌써 아, 불사?
어? 어 근데 옆에 있던 디케이가 갔어요?
그러게요.
그렇죠. 이런 변수. 어, 네. 비트로.
비트.
자, 항저우 이걸 흘리고 나면 괜찮거든요.
네.
어쨌든 디케이를 잡았기 때문에 뒷라인이 좀 안전해요.
근데 샤이!
어.
자, 일단 허점은 넘어갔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 아 근데 좀 더 봐야 돼요. 보스 지금 궁이 오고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이렇게 잡혔어요.
네.
이러면 뒷라인 없습니다.
자, 갉아먹기 갉아먹기 갉아먹기.
네. 이번 턴도 이제 보스턴 업라이징이 좀 속도를 높여서 앞으로 막 질러보는 그런 모습이 있었었는데 그것을 잘
음. 지금 이 정도의 속도 차이라면 항저우가 뒤집기 쉽지 않거든요.
예. 다시 들어와서 한번 쳐내 보는데
또다시 변수가 나와야 되는데 사실 변, 조합이 변수를 내기 쉽지 않은 조합이라 항저우가.
예.
샤이!
비트 비트 키고 갑니다.
샤이! 아 너무 빠릅니다. 너무 빨라요. 일 세트는 속도를 못 따라갑니다. 항저우!
랭사 잡혔고요. 구세도 없으면 약간 고립 상태 아닌가요?
네. 네. 거점을 터치하더라도 이 지원 가드는 어그로 핑퐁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시간 문제거든요.
터치. 네. 아, 이러면 숫자 차이가 너무 벌어지죠.
네.
끝났죠. 일 세트 리장타워 보스턴 라이징입니다.
그냥 그 왜 옛날에 애니메이션 노래 중에 안 막 텔레포트하고 순간이동하는데 쟤네는 걸어다녀요.
네. 네.
심지어 느려요.
그러면 우리가 더 빠르면 되지.
네.
양팀 다 궁극기 낭낭하게 들고 있거든요.
그쵸. 오버클럭 자신감 있게 구쉐!
네, 구쉐, 구쉐.
어, 어, 나노클럽 대 나노클럽!
과연 샤이냐?
나노클럽 대 나노클럽!
버드링이냐?
버드링이냐! 무빙!
샤이냐?
헐!
버드링이냐? 아, 그런데 샤이!
와.
아이!
와. 역시 이게 샤이만 있었다면 작년에는 샤이만 있었잖아요.
음.
딜러가 한 명이 흔들린다거나 메타가 리퍼 메타라서 오마카세 한번 갔다 올 수 있어요.
아, 너무, 너무, 아, 넉넉하죠?
네, 넉넉하죠.
네.
수면총! 거기가 선템포 뒷라인!
나노 스머프예요. 아, 뒷라인 삭제!
아!
아이, 보스턴 업라이징!
야, 뒷라인 단단함 너무 좋은데요, 오늘.
삼 점을 허용하지 않을 듯합니다.
에, 이대로 막혔죠.
끝났죠?
사 분이 넘는 시간을 막았습니다, 보스턴!
끝났죠? 스코어 이 대 영! 보스턴 라이징입니다.
오늘 클러치 포커싱이랑 여유가 생겨버렸죠.
맞습니다. 스코어 이 대 영입니다. 매치 포인트가 만들어졌고 아, 사이드 쪽에 일단 스머프가 계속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 버드링!
아니면 되거든요. 오! 킬라니까 바로 그냥 템포 오버클럭.
자, 분열 사카까지 넣어놓고 퇴로 차단!
자, 힐 밴이 잘 들어가긴 했는데 아,
네. 야, 샤이가 뭐 이제 곧 보내긴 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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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뒷라인 없어요.
오! 네, 나노가 끝나고 몽크가 못 들어오고.
버드링 잡혔고
야, 이거 이거 스머프 스머프 잡을 수 있나요?
남은 인원 남은 인원 쳐내고 쳐내고 우와!
스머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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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머프! Wow! Last man standing.
구쉐.
예. 이게 생각보다 힐 밴이 너무 잘 들어가서 나노반은 구쉐가 마무리 생각보다 잘했죠.
자, 시간 끌어요. 이재곤 시간 끌어요.
팔십오.
아이 아이 제가 아이 <laughs> 아 헤이 아우.
헤이 둠피스! 헤이 둠피스!
둠피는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 몇 퍼센트 끌어낸 겁니까?
<laughs>
네. 보스턴은 비트 용검을 한번 뚫어봐야 될 텐데.
이거 빗나가면은 사실 이번 포인트도 많이 어렵고요. 오, 박밀!
용검!
으아, 힐 밴도 너무 잘 들어갔어요.
아우! 야, 시식이 뭐 파티였죠?
네. 네, 심지어 나노 반응도 아직 안 한 상황이라 많이 어렵죠, 보스턴.
이번에 놓치지 않습니다.
네, 그나마 거점 하나만 가져왔기 때문에 이 한타를 지더라도 한 번의 기회는 더 있어요.
샤이. 네.
그래서 제 생각에 보스턴이 한 번 더 뛰어들어가지고 그 다음 타자 일 번 타자 트레 갖고 이 번 둠피.
네. 이 번 스머프.
근데 둠피 궁도 있어서 둠피 버틸 수 있어요.
네. 네, 여기서 만약에 킬이 나온다면? 킬이 나온다면?
빵!
다시 빠져나왔고요.
두, 둠피 빠졌고 자 풀터치는 됐는데 오 힐벤!
네. 네. 아, 네, 디케이! 야!
힐 밴의 포커싱!
어, 진짜 말도 안 되는!
아니 보스턴!
아니, 이걸 터치하고 잡아냅니다.
와 와 와
이러면 이번 플러스 포인트 끝!
유관행동.
이 대 이. 이 대 이 동점!
이것이 바로 유관행동. 힐 밴 면수 이런 게 나와야 보스턴 이 상황을 좀 뒤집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에?
복제 하나.
아나복제.
아, 여기도 힐 밴 들어가면서 이자기 제거!
아! 버드링 자요! 버드링 자요!
그리고 디케이도 갔고요.
저거 설마 리브가 재웠나요? 아, 리브!
자, 대박이네요.
대박이네요.
이러면 백 대 영 가능성 나올 수 있지 않나요?
예. 이거는 다시 한번 또 기적을 만들 수 있나요?
또 터치?
보스턴 또 터치.
또 터치?
스머프 대기 중!
예술적 터치. 일 번 타자 됐고 이 번, 이 번 누가요?
스머프. 자, 이 번 타자 누구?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디케이.
디케이.
자, 역행 됐고.
다시 한 번 더.
자, 삼 번 타자.
근데 삼 번 타자.
삼 번 타자. 다시 한 번 더 스머프.
자, 다시 한번 사 번 터치했고 오 번!
자, 네, 터치, 터치, 터치!
오 번!
됐고, 됐고.
됐고 됐고 터치. 역행 빠진 트레.
역행 빠졌어요? 역행 빠졌고.
아, 근데 스턴에 아, 에코딜이 감당이 안 돼요.
아, 근데 벌써, 벌써 앞섰어요. 근데 버드링, 버드링.
어어어어. 아, 근데 스턴 스턴.
어우!
아우, 구쉐가 지금 너무 든든하게 마킹을 잘해줘서 이번에 진짜 어려워 보이긴 하거든요.
네. 자, 디케이가 미친듯이 비비고 있습니다만 숫자에서 부족합니다. 결국 플래시 포인트 항저우가 가져갑니다. 한 점 만에.
와, 진짜 황신! 아니면 아나브리 형태로 갈 것인지를 좀 보긴 해야 됩니다.
네.
천천히 해야죠, 천천히 해야죠.
발견, 발견.
어, 어, 힐 밴!
자, 힐 밴 연계 플레이.
와!
그리고 디케이가 더블 킬, 그리고 트리플 킬.
이자야키! 야! Quadra kill, quadra kill!
자, 이거 나, 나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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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명 잡았어요.
Quadra kill! 역행 빠졌어요, 역행 빠졌어요! 어디 리브? 오, 와.
중간 체크포인트 들어갑니다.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원래 오버타임 이걸 또 리브가 잡으면서 가서 아, 힐러가 없어요.
일단 들어가지 않았고요. 아니 이게 아, 디케이도 갑니다.
힐러가 없어요. 힐러가 없어요. 일 점의 맹점. 아, 항저우, 항저우.
남은 남은 인원 싸움. 남은 인원 싸움. 뛰어들고 자, 좀 더 봐야 좀 더 봐야 돼요.
와, 루시우 불이에요.
좀 더 봐야 돼요.
루시우 불이 어렵습니다.
아, 이제 곧 갑니다.
풀세트 가기 직전.
거의 끝났는데요.
오 세트 문 열어!
거의 끝났는데요.
끝났죠? 끝났죠?
네 번째 세트는 항저우 스파크입니다.
워낙에 초반에 점수를 많이 벌어놨고,
세트부터였는데 어느새 여기까지 불길이 번졌습니다. 그런 상황 자체는 아니었기 때문에 한번 뒤로 빠지는 모습 됐죠!
예. 펄스! 어! 나노로!
살렸어요!
나노로 살렸어요, 나노로!
살렸어요!
예! 몽크!
와!
너무 잘 살렸죠? 자, 보스턴 이러면은 스머프로 그냥 공간만 유지하다가 나노 못 살리게 만들고 힐 밴!
네. 야, 몽크 보내는 이자키!
예. 어디 이자키 리브?
자, 서로 안 나왔습니다. 근데 랭타 갖고 서로 뒷라인이 없습니다.
어, 리브!
야!
역시!
아, 리브! 와, 리브!
리브!
아니!
대체 뭘 하고 있는 겁니까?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정해지느냐 마느냐가 결정됩니다.
그렇죠. 자, 샤이도 오버클럭. 아!
아!
샤이!
이러면 화물 밀면서 여유롭게 갈 수 있죠, 항저우.
지금 궁도 안 누르고 궁도 지금 이제 눌렀어요.
네. 오버클럭의 나노!
슈퍼 샤이!
빵!
아! 한 방! 한 방 더!
아!
샤이!
결국엔 샤이 엔딩!
화물 전진! 항저우!
스파크 남은 거리 단 이십 미터 되기 직전. 자, 터치 보스턴 해야 돼요. 보스턴 터치해야 돼요. 터치를 할 수는 있어 보입니다. 거리가 돼요. 거리는 되는데 문제는 공간을 열.
또 나올 궁이 없습니다. 몸으로 나와야 돼요, 몸으로!
화물, 화물, 화물. 자, 터치, 터치.
트레 삼 점멸!
됐고.
트레 스킬이 없어요.
아! 이재고 잡힙니다!
아! 리버스 역스윕 두 번 연속의 리버스 역스윕 직전!
그것도 플레이오프에서!
스머프가 끝나면 보스턴은 패자조로 갑니다.
이러면 끝났죠?
예, 스머프가 무너지면 패자조로 갑니다.
네! 스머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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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머프 혼자 있어요!
버텨야 돼, 버텨야 돼요!
자, 이재고 다시 왔는데 혼자밖에 없어요!
영 점 팔팔 미터!
끝났죠?
들어가기 직전!
끝났죠?
끝났죠!
여기서 경기 끝! 이 연속 역스윕! 항저우 스파크!